하나님은 사회 경제적인 약자들을 사랑하고 돌보시는 분이며 그리스도인들 역시 그러해야 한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스가랴 7장 9절과 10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아멘. 교회의 사역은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배와 선교, 청소년, 또한 청년, 아동사역, 교육, 전도, 사회봉사, 구제 등 그 밖에도 다양한 형태의 사역이 존재합니다. 교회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세워진 공간이자 건물이기도 하지만 교회는 예배만 드리는 곳이 아니라는 것이죠. 교회가 이렇게 다양한 사역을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르침의 사역, 두 번째는 복음을 전파하시는 사역, 세 번째는 병든 자를 고치시는 사역. 예수님의 이러한 사역 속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숨겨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이셨던 사역을 기반으로 교회의 사역의 방향이 정해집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대의 교회의 사역들은 예수님의 사역의 확장으로서 더욱 다양한 방법들로 이루어지고 있죠. 그중 사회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을 대하는 교회의 입장은 어떤 입장이 되어야 할까요? 쉽게 말해 구제 사역에 대해 현 시대의 교회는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라는 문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긍휼을 베풀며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라고 쓰여 있습니다. 선교하고 구제하는 것은 교회에 주어진 사역이기에 교회는 그것을 감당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조금 이 부분에 대해 많은 교회들이, 특히 작은 교회들일수록 어려운 마음을 품게 되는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 교회의 특성을 알고 일부러 조금의 생활고에 도움을 받고자 교회를 찾아오는 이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목회자가 이런 사실을 모를까요? 다 알고 있죠. 저희 교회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처음에는 그냥 차비를 드리고 돌려보내기도 했지만 나중에는 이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밥 한 끼 드릴 수 있는 작은 비용을 드리면서 이렇게 말을 전합니다. 이것은 교회의 헌금이고 제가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도님에게 드리는 것입니다. 비록 작은 액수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성도님에게 주시는 만나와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약속하십시오. 이번 주 꼭 예배에 참석하겠다고 약속하신다면 제가 성도님에게 이 만나의 헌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교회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십시오. 이번 주 꼭 예배를 드리시겠다고. 그리고 저는 예배를 드린다는 그 약속하에 헌금을 전달해드리고 제가 축복 기도하고 보내드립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교회의 역할이다. 그분이 어떻게 생각하고 또 약속을 지킬지는 모르지만 그분이 받아가신 작은 헌금은 저는 절대로 헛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디모데전서 5장 10절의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아멘. 이 말씀과 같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야 합니다. 이것은 상대를 진짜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또한 이것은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적인 사랑으로 상대를 바라보고 그들을 감싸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이들을 바라보고 구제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감사함으로 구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대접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기쁜 마음으로 대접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선한 일을 하고자 우리가 이렇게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행하고자 하는 일이 선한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선행을 기뻐하실 것이고 우리 마음에도 참된 기쁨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번 한 주를 마무리하며 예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에 힘쓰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아멘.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나를 통하여 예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자녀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한 마음으로 이웃을 바라보고 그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돌보고 그들의 마음에도 따뜻함을 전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